왔어, 왔어, 왔어.
와드. 어, 덥다.
와드 박았어?
와드, 아니, 너 와드 하라고, 저기.
아, 와드 하라고. 네가 와드 위험 표시를 보내니까 와드 박았다는 줄 알았잖아.
아니,
헷갈림, 헷갈림. 대포 내가 먹는다.
아, 에코.
포탑.
야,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에코 노려.
평타 치게 해줘. 아, 존나 빨라.
아, 온다. Q, 잠깐만.
나 뭐 없어, 그거? 뭐라 하냐, 그걸.
전멸?
마나가 없어.
대박.
오케이, 아리 노마나.
뭐야, 뭐야.
마나가 없어, 나 마나가 없어. 아, 너 마나 없어!
아니, 아니, 쭉, 집
아싸, 기분 좋고.
오, 이게 야스.
없나?
응?
여기 없구나.
야!
나이스.
아, 또 네이스.
그,
그러면 안 돼, 오른.
이게 뭐야,
너무 푸짐하잖아.
아, 나우스가 아직.
낙스감. 어,
활성한다.
오, 네이스.
어, 이미 있다.
아, 야,
이제 도망만 가면 돼.
아, 제발 나 가고 싶거든, 도망.
이미 가지 않았을까?
죽었는데? W, 아,
아, 유미 타고 바로 집 갔나 보다.
아씨.
어, 죽였어.
오케이, 잠아.
템도 존나 싸가지 없어, 나서스.
위에도 비야.
아, 이거 와드네. 아라이씨.
나우스가 3일 체레가.
선크 뽑았어.
야, 아, 이거 오른이 선픽이었다가 나왔어, 픽이었어.
이미 올라간 거야.
아, 진짜, 씨바.
어제 보이지 않아.
야스오 믿는다.
아니,
어, 오, 오, 어!
어!
야, 다 잡았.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죽었다. 어, 이러면,
나 올라가는 중.
어? 야, 이거 아래에서 이주공 날랐어, 너.
살았다.
이주공 놓침, 이주공 놓침.
오케이, 오케이.
너 스트레스 받다 다를 거 없어. 공 날라간다.
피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우스 온다.
아,
야, 오른, 야, 오른 텔 타봐. 야, 이거 한타 보게 그냥 씨발 볼 수 있잖아. 오른 어차피 궁이 1인분인데.
간다.
텔 타.
나 텔 타고 간다.
좋아, 좋아. 아리도공, 아리도공, 아리도공.
야, 어, 이거?
누구부터 볼까?
그냥 강타 싸움 일단 부어.
일단 에어본.
야, 이제 빼자, 그냥
아, 기절이 얼마나 걸린.
아,
뺄래, 그냥 뺄래, 그냥 뺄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 흡혈되잖아, 그.
야, 나 야스 빼야 돼.
아이고, 나 이거 망했다.
아, 이거, 궁, 타고 바로 들어가야
아니, 그니까 내가 왜 들어간 줄 알아? 쟤 앞비전 맞지?
야, 이거, 아, 나서스 어디냐? 여기 있네.
야, 궁 써.
여기!
2. 아니, 어?
어? 다 있어?
어?
어?
개빠르네?
어?
야,
버스 내려감.
아이고, 그거 막아줄걸.
그러니까. 아, 미안, 나 옆에 못 봄, 쏘리. 야, 뒤에서, 나서스 나으리다.
어, 뭐야, 씨발, 저 나서스. 저 나서스 뭐야? 당신 누구야? 당신. <laughs> 아, 존내 못치기만 해.
와, 하긴 성공이면 가능하겠지.
어? 실피?
성음이면 그냥 뱅길이신.
아, 얘.
야, 온다, 씨발, 나도.
줄게.
성음이면 뭐,
야, 1대1 상황 만들었다.
어? 야, 이거, 참.
강 나오는데? 나이스!
맞지,
야, 성마
와!
된다 했지.
레전드다. 이거 지렸다, 너무, 성마. 성마, 이게 지렸다, 성마, 이게 김성계.
야, 이제 나 켜야 돼, 이제 나.
나이스!
아니야, 나 기동시간 존나 빨라.
뭐, 5인공 보여주겠지, 우린.
뛰어간다.
야, 이제 아리, 아, 쟤 집 보낼 수 있어, 그냥.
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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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나도.
내 테리, 인공?
텔.
나 텔 들고 오겠다, 본투주로. 텔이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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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야, 이 새끼야!
와, 와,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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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발적이고.
역시, 오른의, 내가 봤을 때 이거 상대한테도 정신적 피해 오지게 줬거든, 이거.
It's real!
나이스.
오케이, it's real.
미안해.
이제 끌었어, 이제 끌었어, 이제 끌었어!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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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조져.
아! 나니!
어.
질 자신이 없다고, 개새끼야? 질 자신이 없다고?
아유.
뭐, 질 자신이 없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질 자신이 없다고?
야! 아! 자기야, 강 나왔어, 강 나왔어, 강 나왔어, 강 나왔어.
와, 이거 오름이지.
강 나왔어.
야, 야, 끝내볼까?
미안하지만 옆에 좀 가, 오, 야, 잠깐만.
리신 밥 없어서 그래, 그건.
유미 떨어졌어. 27세.
너무나, 너무나, 그거 아닌 것 같아, 그거 아닌 것 같아.
그렇다고 내가.
야, 나 없어, 나 없어.
야, 피자, 10년, 씨발년이.
가는 중, 가는 중이네.
이즈리얼 잡았어?
야, 끌었어. 아, 씨발, 미안. 미안, 다시 못 끌었다.
나 장막 없다?
어? 야, 지졌다. 지졌다.
나서스 뛰었어, 나서스 뛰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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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이겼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끝났어, 끝났어.
와.
<laughs>
하키, 하키.
야, 오른이 더 세다니까, 후반에, 나서스보다.